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비용이 많이 드는 실수를 바로잡아야 할 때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개가 호스를 집안으로 가져가기로 생각한 것도 문제지만 어떻게 물을 켜는데 성공했을까요? 반려견의 기준에서도 이것은 값비싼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Oh my fucking god.
누수가 있고 큰 누수가 있고 더 큰 누수가 있고 그리고 이 재앙이 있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원숭이를 고용해 지붕을 고치는 일은 절대 하지 마세요. 원숭이는 올라가는 건 잘하지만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를 수 있다고요. 트럭, 트레일러, 보트를 견인하기에는 너무 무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Oh! Okay. That definitely was a shit show.
다른 사람의 차에 열쇠를 그으려면 그 사람이 차 안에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촬영하는 것도요. 이제 이 남자는 맥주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비명을 지를 것입니다. 우주의 기운이 세차할 때가 되었다고 알려주고 있네요. 자주 쓰잘데기 없는 생각을 하는 사람에겐 망치질을 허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이 차들의 주인들이 이 남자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좋지 않은 행동이었던 것 같네요. 더 큰 배, 더 큰 낚싯대, 더 큰 그물, 더 작은 물고기가 필요합니다. 이 초 만에 영에서 바보가 되는 법. 나는 수탉이고 당신들의 콘크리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Vaya, Tilín, wow, Tilín, a la mierda, Tilín. Eso, Tilín.
공간감이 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없다면 주차장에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여기 세계에서 가장 인기 없는 개가 있습니다. 아이가 휴대폰을 망가뜨린 후에야 볼 수 있는 순수한 슬픔의 표정입니다. 마치 다른 사람이 한 것처럼 주위를 둘러보는 방법입니다. 누군가의 엄청나게 비싼 슈퍼카의 흠집을 지적하는 것은 언제나 즐거운 일입니다. 이것은 기적적인 일입니다. 남성의 몸에 유아가 있다는 것이죠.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멋진 칵테일, 한 바보가 공개했습니다. 세 바퀴 자동차가 봤을 때 바퀴가 세 개가 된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이 차는 엄청 비쌀지 몰라도 보트로 변신할 수 있는 옵션은 없습니다. 당신의 이웃이 전기기술자라며 싼 값으로 일을 해줄 수 있다고 하면 무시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페라리를 살 수 있다면 페라리에 대한 매우 비싼 수리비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구의 잘못인지는 알 수 없지만 버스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카메라맨이 저 친구만큼이나 멍청하거나 아니면 순수한 악마라서 그냥 찍은 거겠죠. 멋진 차에 돈을 다 쓰느라 운전 강습비가 남지 않은 경우. 우리 모두 알다시피 오토바이는 대형 스마트 티비를 운반하기에 완벽한 차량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후진하는 동안 전쟁보다 더 많은 파괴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차는 너무 비싸서 빗방울도 그냥 피해가는 모양인 것 같네요. 소화전을 막으면 어떤 식으로든 계속 이동해야 합니다.
And that's what he has to do to get that hydrant connected.
어떻게 주차로 인해 이렇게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을까요? 매우 공격적인 절도범이거나 매우 결단력 있는 전도사입니다. 현재 주유소 가격이 매우 비싼데 계속 켜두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Nicole, Nicole, you need to put back in. What do I do? It's not stopping. Oh my god. What do I do?
이 요트의 가치는 삼억 달러에 달합니다. 기후변화 운동가들이 이 요트를 손에 넣기 전까지는 그랬죠.
이것은 마법의 전화기입니다. 순식간에 쓰레기로 변하거든요. 요트 이름을 타이타닉이라고 지으면 이렇게 됩니다. 역사상 가장 비싼 팬케이크. 커피나 초콜릿이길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차에 엄청난 방향제가 필요할 거라고요.
Oh my God! Natalie!
You did this.
Natalie!
You did what?
Are you fucking kidding me? What is wrong?
Drive better.
바닥에 휴대폰 모양의 구멍이 있는 맞춤형 휴대폰 가방 중 하나입니다. 이 사람은 와인 애호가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 봐요. 맥주 안 따고 휴대폰 망가뜨리는 것 좀 보라고요. 도로 표지판을 너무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둥을 향해 운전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거울이 바퀴벌레를 죽일 수 있는 제일 완벽한 무기인 거 맞죠? 새 스마트폰을 폐기하는 또 다른 독특하고 기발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치 저 차에 부딪히기 위해 열린 것 같습니다. 차보다 맥주가 더 중요할 때 어차피 새 앞유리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음, 사과파이 드신 분?
응?
도로가 너무 매끄럽고 반짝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셨나요?
Stopp! Bleib doch stehen! Siehst du das nicht?
샴페인을 버리는 방법, 그리고 자존심도 버리는 방법. 객관적으로 말하자면 그가 두 손을 사용했다면 촬영을 할 수 없었을 것이고 이건 멍청한 짓이겠죠? 또한 슈퍼드라이라고 적혀있는 모순도 있군요. 얼음이 음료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놀라면 유리잔이 깨질 때 이것은 슈퍼드라이에 들어있는 연료 거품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든 간에 확실히 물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Блядь, такой тяжелый выбор, блядь, что лучше, блядь, говном потушить или дать сгореть, блядь.
반전의 재미가 더 커졌습니다. 적어도 친절한 사람이 촬영해 주었으니까요. 자동차 지붕을 닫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Ja! Przycisk, przycisk! Przycisk! Ja... Nie działa!
여기 또 다른 연료펌프 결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상황에 대해 얼마나 불만이 있는지에 대해 좀 더 큰 목소리를 냈죠.
Yo! Yo! The f is this? I'm not fucking paying that.
이 사람들은 어떻게 운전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었을까요?
완벽한 모양의 계단을 위한 완벽한 모양의 아이템이군요. 멋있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보처럼 보이기 쉽다는 증거. 넘치는 우유 때문에 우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니면 그게 뭐든 간에요. 특정 스쿠터 브랜드에 대한 좋은 광고는 아닙니다. 살짝 구운 드론 한 조각 드시고 싶으신 분? 자동차의 신은 분명히 이 남자를 싫어합니다. 오토바이를 위한 인명구조 요원은 어디에 있나요? 이것은 분명히 술에 취한 아빠의 작품이었으며 술과 일부 아빠의 악에 대해 정말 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아이의 사악한 웃음소리입니다. 그냥 들어보세요. 사악한 아이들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이 두 사람이 이 차에 입힌 멋진 페인트 칠 좀 보세요. 이 도로에서 오토바이를 타게 된다면 당신은 수많은 일을 해야 될 겁니다. 이 세차장에서 세차를 하면 완전히 다른 차처럼 보이도록 세차를 해줍니다. 바다 한가운데까지 가려면 꽤 빠른 속도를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Me? <laughs> Just hanging around.
아주 큰 트럭과 아주 작은 스포츠카는 재앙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아름답게 익은 생선 조각, 바닥먼지가 추가되었습니다. 요즘 주유소 연료 펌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아침에는 일어나고 싶지 않은 일입니다. 하루 중 어느 때라도 마찬가지예요. 웅덩이는 거실이나 침실이 아닌 외부에 있어야 합니다. 트럭이 전복되면서 세피아 필터가 담긴 화물이 쏟아졌는데 이 화물이 낯익게 보인다면 브레이킹 배드에 사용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행히도 이번 화학공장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 작은 원자폭탄이 연달아 터진 것 같아서 끔찍합니다. 이 화물열차는 탈선했지만 기적적으로 승무원은 부상자가 없었습니다. 일본에서 테스트 중 폭발한 로켓 엔진으로 이번에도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이곳은 서비스 트럭에 불이 붙기에는 정말 나쁜 장소입니다. 도로가 스스로를 파괴하기로 결정하는 순간 중 하나입니다. 사고가 난 뒤 오억 달러의 복구공사 후 티파니 매장에 불이 났습니다. 타이밍이 정말 안 좋았어요. 다행히도 이 집이 천연가스 폭발로 전소되었을 때 근처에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Neighbors say the blast was so strong their homes rattled. No injuries were reported.
차량을 운반하는 트럭이 폭발했지만 나머지 차량과 함께 이동하지 않은 또 다른 운이 좋은 순간입니다. 작은 테이블에서 언박싱 비디오를 찍는 것은 좋은 생각이 아니었을 수도 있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운전자는 운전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비용이 많이 드는 실수를 피하는 방법을 꽤 잘할 수 있을 테니 지금 바로 구독을 클릭하고 나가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세요.